안녕하세요, 굿딜몬입니다. 하루종일 써도 만족도 높은 꿀템들로 엄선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다면 득템해보세요. 독특한 finger stun gun, fidget spinner로 지루한 일상에 재미를 더해보세요. 단순 회전식 fidget spinner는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계시겠지만 스트레스 해소용 finger stun gun 타입은 처음 보셨을 수 있는데요. 귀여운 총알을 발사하는 타입으로 안전하면서도 통쾌한 손맛을 제공해서 어린이나 어른 할 것 없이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데스크 위에 킬링 타임 장난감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한번 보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컬러풀한 색상부터 블랙과 실버 등 색상 타입별로 구분되어 있어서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평점 사 점 칠 점에 누적 구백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인기템이니 하나 구비하셔서 스트레스 싹 날려보세요. 여행이나 특별한 순간을 기록할 때 사진이나 영상이 평범하게만 담겨 아쉬웠던 적 있으신가요? 손으로 카메라를 들면 흔들려서 선명하지 않고 셀카봉이나 삼각대도 손이 불편한데요. 내 시선이 아닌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장면까지 자유롭게 담을 수 있다면 어떨까? 그런 상상 해보셨다면 이제는 전문가 장비가 없어도 지티 팔 브러시리스 드론 하나면 충분합니다. 포케이 에이치디 광각 카메라와 손떨림 보정으로 흔들림 없는 항공샷이 가능하고 고도 유지 모드를 통해 초보자도 쉽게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브러시리스 모터는 강력한 출력 대비 조용해서 튀지 않게 조용히 사용할 수 있네요. 무게도 백칠십칠 그램 정도로 가볍고 배터리 구조라 사용이 편하면서 앱을 통한 제어와 설정된 경로대로의 자동 비행까지 스마트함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게다가 제스처 촬영 기능으로 손만으로도 자동 셔터 촬영이 가능해서 누구나 고퀄리티의 촬영을 할 수 있게 지원하는데요. 작지만 강하고 스마트하면서 선명한 촬영까지 지원하는 드론이니 입문용으로나 능숙하게 사용하시는 분들 포함 누구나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볼 때 또는 장시간 작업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편안함과 안정적인 사운드인데요. 착용감이 편안하면서 음질 만족도도 높은 헤드셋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육백오십 암페어의 배터리로 무선 모드에서 최대 삼 일 동안 사용 가능하며 네오디뮴 드라이버와 맞춤형 알루미늄 전면판으로 강력한 베이스와 섬세한 고해상도 사운드를 제공하는데요. 최대 십 미터 범위에서 끊김없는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과 저지연 통신을 지원하고 유무선 듀얼 모드로 배터리가 없을 때도 걱정 없네요. 메모리폼 이어패드 및 접이식 헤드밴드로 장시간 착용 시에도 부담이 덜하고 내장 마이크와 음성 지원을 통해 시리 음성 호출까지 지원해서 편리합니다. 음악이나 영상 시청 등 어디서나 사운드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새로운 경험을 가져다줄 무선 헤드셋으로 추천드릴 만한 아이템이고 색상도 블랙과 블루, 로즈 골드 등을 포함해 여섯 종류나 지원하고 있으니 패션까지 고려해서 선택해보세요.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평점 사 점 팔 점에 누적 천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스테디셀러 헤드셋이라 믿고 지르셔도 되겠네요. 갤럭시 Z 폴드 시리즈는 접히는 혁신적 디자인 덕분에 많은 분들이 사랑하지만 그만큼 폰 보호에도 신경 써야 하는데요. 화면을 펼치고 접을 때마다 혹시 흠집이 나거나 떨어뜨리게 될 상황이 걱정되셨다면 갤럭시 Z 폴드의 디자인은 잘 지켜주면서도 보호력까지 우수한 케이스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일체형 설계에 전면 강화 유리가 포함되어 화면 보호와 케이스 모두 하나로 가능하고 무선 충전도 케이스 탈착 없이 충전 패드에서 매끄럽게 충전 가능한데요. 게다가 접히거나 펼칠 때 들뜸 현상이나 이탈 없이 완벽하게 밀착하고 스피커나 포트, 버튼 등 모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외부 충격으로부터 기기를 안정적으로 지켜주면서 전면 강화 유리를 통해 화면 보호도 철저하네요. 전후면 모두 풀 커버 가능한 형태의 정밀한 설계로 케이스가 있다는 체감이 잘 들지 않도록 자유로운 사용감을 보장하는 케이스니 폴드 케이스 필요하셨다면 확인해보세요. 어쩌면 하루에 가장 많이 머무는 공간 중에 하나가 바로 데스크 앞일 텐데요. 필요한 다양한 물건들을 보관하거나 데스크 주변 케이블, 멀티탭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언더 데스크 정리대를 가져왔습니다. 기존에 소개드렸던 정리대도 세팅이 간편한 장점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셨다면 이 제품은 세팅도 간편하지만 좌우로 슬라이드 되는 독특한 구조가 인상적인데요. 위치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하기에 따라 이동하며 사용하면 되고 별도로 못을 박거나 복잡한 설치 필요 없이 바로 세팅할 수 있어서 편리하네요. 통풍도 원활한 구조라 아무래도 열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 전자기기나 멀티탭 등 위험한 물건들이 과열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점도 장점인데요. 사이즈는 늘렸을 때 최대 칠십사 센티미터까지도 늘어나고 폭도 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넉넉하니 세팅하기 전에 상세 사이즈를 참고해서 사용하시는 데스크 아래 영역에 가능한지 체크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이런 예쁜 엘이디까지 장착한 디자인 퀄리티 높은 멀티탭 보셨나요? 딱 컴퓨터 방에 어울릴 법한 디자인에 최소 네 개에서 최대 열 개까지 지원되는 멀티 포트를 갖춘 엘이디 멀티 허브를 가져왔습니다.
데이터 포트와 파워 포트 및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갖췄고 heat sink를 통해 열방출까지 지원하며 엘이디 indicator가 각 포트마다 표시되어 편리한데요. 포트별 on off 스위치는 물론이고 측면의 알지비 라이트 바는 은은하게 빛나며 감성을 자극하면서 전원이 들어왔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를 식별할 수 있게 구분해서 보여주네요. 끝 부분에는 별도의 고리 영역이 있어서 활용하기에 따라 걸어두고 사용할 수도 있고 타공판 등 벽면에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허브형과 플러그형이 있는데 플러그형 고르실 땐 이유 플러그 타입을 고르시면 되니 참고해주세요. 그동안 노트북 화면이 좁아서 답답하셨나요? 스마트폰 화면으로 문서 작업이나 멀티태스킹하기도 불편하셨죠? 이제 언제 어디서나 터치 한 번으로 넓은 화면을 누릴 수 있는 생산성과 즐거움 모두 잡아주는 휴대용 터치 모니터가 있어서 소개드립니다. 십 점 삼 인치 크기의 터치 모니터로 C타입 단일 케이블 연결만으로 전원과 영상 신호 모두 동시에 해결 가능하며 에이치디엠아이 입력을 통해 피씨나 콘솔 등 다양한 기기와도 호환되는데요. 평소에 영상 시청 또는 게임을 어디서나 즐기시는 분에게 특히 좋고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까지 내장되어 있어서 사운드 걱정도 덜어주는 꿀템이네요. 게다가 숨겨진 스탠드가 있어서 어디서나 세워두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화질도 고해상도의 백칠십팔 도 광시야각은 물론 천 대 일 명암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일단 C타입 케이블 하나로도 전원부터 화면까지 동시에 전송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이라 휴대하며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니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보세요. 등산이나 산책 또는 야외 활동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주목하세요. 야외 활동할 때 거추장스럽고 무거운 블루투스 스피커 대신 어디든 간단하게 클립으로 거치하거나 마그네틱으로 부착도 가능한 활용도 높은 웨어러블 블루투스 스피커를 가져왔습니다. 이름 그대로 몸에 입는 것처럼 세팅해서 다닐 수 있어서 편하고 가방이나 벨트 등 조금이라도 거치할 수 있는 영역만 있다면 거치가 가능한데요. 게다가 금속 재질 어디든 부착 가능한 자력이 있어서 잠깐 옆에 붙여두고 음악을 들으며 쉰다거나 캠핑할 때 적당히 부착 가능한 금속 재질만 있다면 어디든 붙여두고 모두 같이 퀄리티 높은 음악 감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피엑스 파이브 생활 방수는 물론이고 팔십 그램 정도로 극강의 가벼움도 강점이라 웬만한 블루투스 스피커들 전부와 비교해도 가장 가벼운 편에 속할 텐데요. 핸즈프리 통화까지 지원하며 디자인까지 깔끔하면서 가격대도 착해서 많은 분들이 가성비 블루투스 스피커로 선택 중인 아이템이네요. 색상은 블랙과 그린 두 종류가 있는데 현재 블랙 색상이 품절 중이니 나머지도 사라지기 전에 확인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야 하는데 알람 소리가 너무 작아서 못 들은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고 일반적인 알람 시계를 쓰자니 디자인이 별로라 아무거나 지르고 싶진 않았다면 디자인과 기능 모두 잡은 이 시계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스마트하면서 예쁜 S 모양의 라디오 디지털 알람 시계인데요. 시간, 요일, 온도, 습도 표시까지 지원하여 집안의 작은 날씨 센서 역할까지 해주고 듀얼 알람과 snooze 기능으로 매일 또는 근무일과 휴일을 따로 맞출 수 있어서 생활 패턴에 딱 맞는 맞춤형 세팅이 가능합니다. 십오 단계 볼륨 조절과 에프엠 라디오 알람 기능을 통해 원하는 소리와 크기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고 광 센서 자동 디밍 기능 및 밝기 조절로 낮에는 선명하지만 밤에는 눈부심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섬세한데요. 전원 끄기 메모리 기능까지 있어서 전력 공급이 끊어지더라도 시간을 다시 맞출 필요 없고 시간 타입이나 온도 설정 등 간단하게 버튼으로만 가능해서 사용이 쉬운 점도 장점입니다. C타입 포트로 전원 공급 가능하고 출력 포트를 통해 스마트폰이나 다른 기기까지 충전 커버를 지원하네요. 현재 스토어 추가 할인 쿠폰까지 제공 중이니 시간, 날씨, 스케줄까지 스마트한 시계 하나로 일상을 바꿔보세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